고대의 사람들은 다양한 자연현상의 원인에 대해 정확히 설명하지 못했습니다. 예를 들어 비는 하늘이 땅으로 떨어지는 것이라 생각했고, 번개는 토르나 제우스에 의한 것, 그리고 일식은 누군가 태양을 빼앗은 것이기 때문에 범인을 잡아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지금 우리의 입장이라면 이런 생각들이 유치하게 느껴질 수도 있고, 어쩌면 옛날 사람들은 단순했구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지금도 일반인이 완전히 이해하지 못한 자연현상들이 많이 발생하고 있고, 이 원인을 밝히는 것은 온전히 전문가들의 몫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여러분들을 뵙게 되어 기쁩니다. 저희 채널에서도 이미 자연현상에 대해서는 여러 번 다뤄왔지만 오늘 또 한 번 여러분과 함께 흥미진진한 자연현상을 탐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주상현무암. 현무암은 화산암의 일종으로 용암류에 의해 형성됩니다. 어떤 특정한 상황이 되면 현무암의 냉각 속도에 따라 굵기가 다른 주상이 균열을 일으킵니다. 온도가 빨리 내려갈수록 응고되는 기둥의 굵기는 가늘어지고 식어서 응고되기까지 백 년 이상 걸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주상현무암이 형성되는 모습은 가뭄으로 땅에 금이 가는 것과 유사하며 용암이 식어 굳어지면서 높이 십오 미터까지 이르는 주상현무암이 놀랄 만큼 균일하게 형성됩니다. 예외는 있지만 기둥의 형태는 대체로 육각형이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고대 사람들은 이 바위를 악마의 탑이나 악마의 갈림길, 검은 폭포나 거인의 길이라 불렀다고 합니다. 구멍 뚫린 구름. 무심코 들으면 묘한 이름처럼 들리기도 하는데 영어를 직역한 그대로의 이름입니다. 실제 이 현상이 일어나면 구름에 펀치로 구멍을 낸 것처럼 보이는데요. 구름에 나 있는 구멍 주변에 작고 특이한 구름 뭉치가 떠 있는 경우가 많아 이는 마치 허리케인이나 운석의 통과 자국, 유에프오 등을 연상시킵니다. 이 구름이 생길 때까지의 과정도 정말 흥미로운데요. 불순물이 포함되지 않은 순수한 물은 영하가 되어도 얼지 않는데 구름에 포함되는 수증기의 온도는 영하 삼십오 도까지 떨어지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 얼음 덩어리나 먼지 같은 것들이 이 영역에 들어오면 순식간에 수분이 얼어버립니다.
이는 순수한 증류수를 냉동고에서 식힌 경우와 동일한 현상입니다. 따라서 같은 현상이 구름 속의 수증기에서도 일어나고 있다는 것이 통설입니다. 즉, 비행기가 낮은 각도에서 구름을 뚫고 나오면 수증기가 곧바로 얼며 구멍 뚫린 구름이라 불리는 기묘한 현상을 일으키게 되는 것이죠. 화산뢰. 화산뢰는 화산에서 일어나는 번개의 일환으로 화산이 폭발할 때 올라가는 화산재로 인해 발생합니다. 일반적인 번개는 얼음 결정이 서로 부딪혀 전기가 생기며 발생하기 때문에 많든 적든 같은 메커니즘으로 되어 있다고 전문가들은 생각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화산뢰는 그 발생 장소에서도 알 수 있듯이 일반적인 번개와 비교해서 많은 수수께끼에 쌓여 있습니다. 애초에 화산이 폭발했을 때 분화구에 다가가 조사를 한다는 것 자체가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화산재 마찰로 발생한 전기가 화산뢰를 일으킨다는 학자도 있고, 용암과 함께 나오는 수증기가 중요한 힌트를 쥐고 있다고 단언하는 전문가도 있습니다. 또한 마그마가 원인이라고 하는 제삼의 설도 존재합니다. 하지만 아마 이 모든 요인들이 합해져서 화산뢰를 일으키는 것이 아닐까 싶은데요. 물이 마그마처럼 높은 압력을 받으면 증발하지 않는다는 점이 흥미롭습니다. 하지만 밖에 나가면 연기와 함께 일정한 높이까지 치솟으며 온도나 압력의 변화, 엄청난 수의 미세 화산재의 영향으로 놀라울 만큼 선명한 광경을 볼 수 있습니다. 유방구름. 이는 유방구름이라 불리는 현상입니다. 물론 전문가들은 작명 전문가가 아닌데다 자연현상의 내용까지 이름에 포함시키는 것은 좀처럼 쉬운 일이 아닐 겁니다. 이후 이 유방구름의 정체를 둘러싸고 많은 논의가 일어났지만 아직 완전히 해명되지는 않았는데요. 대략적인 큰 틀만 밝혀졌는데 바로 이것이 하강기류에 의해 형성된다는 겁니다. 산소 농도가 짙은 공기는 기세 좋게 상승하고 비교적 무거운 수분이나 얼음알갱이는 유방 부분을 형성합니다. 이렇게 해서 유방구름이 형성되는 것입니다. 또한 위도가 낮은 열대 지역에서 관측되는 경우가 많으며 이 아름다우면서도 불길해 보이는 유방구름은 발생한 뒤 십에서 십오 분 만에 소멸됩니다.
빛기둥. 이는 추운 북극 지방에서 볼 수 있는 광학 현상 중 하나로 이름 그대로의 현상입니다. 빛나는 빛의 기둥이 광원에서 상공으로 향하여 주변 하늘을 몇 미터나 걸쳐 비추고 있습니다. 빛기둥은 일몰이나 해돋이 혹은 달이 뜰 때에도 나타나기 때문에 경우에 따라 태양기둥이나 달기둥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현상은 길가의 가로등에서도 볼 수 있고 기온이 낮아지면서 생기는 얼음 결정 알갱이로 인해 거대한 거울이 되며 빛을 상공으로 반사시키는 동일한 효과가 발휘됩니다. 빙화. 빙화라 불리는 현상에는 두 종류가 있는데, 하나는 아직 지면이 얼지 않은 가을의 끝이나 초겨울에 관측할 수 있습니다. 온도가 내려가면 식물에 들어있는 수분이 늘고 줄기에 작은 금이 가며 수분이 밖으로 흘러나와 얼음을 형성합니다. 이러한 모세관 현상은 지표뿐만 아니라 수목이나 배수관에서도 일어날 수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빙화라 불리는 또 하나의 현상은 기온이 이십 도 이하까지 내려갔을 때 얇은 얼음 표면에 나타납니다. 얼음의 온도가 약 영 도씨로 일정한 상태에서 얼음 표면에 접해 있는 공기가 수분화됩니다. 하지만 기온이 낮기 때문에 이 액체가 순식간에 얼음이 되며 크기 십오 센티미터까지의 빙화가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이 현상이 일어나려면 여러 가지 요인이 동시에 겹쳐야 하기 때문에 쉽게 볼 수는 없습니다. 페니텐트. 페니텐트 하면 어쩐지 터키 축구팀 이름처럼 들리지만 사실 이건 참회하러 온 눈을 말합니다. 네, 맞아요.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바로 그 참회가 맞습니다. 이 자연현상은 참회하는 성자 또는 참회하는 눈이라고도 불리는데요. 그러고 보니 페니텐트의 뾰족하고도 기묘한 모양이 어쩐지 고개를 숙이고 기도하는 수도승의 모자와도 닮은 것 같네요. 보통 페니텐트는 고도가 높은 산악지대에서 볼 수 있으며 페니텐트 그 자체의 높이는 몇 센티미터에서 수십 미터에 이르는 것까지 다양합니다. 에베레스트에서는 무려 삼십 미터나 되는 페니텐트가 발견되었다고 합니다. 십구 세기에 이미 페니텐트의 존재가 알려졌으며 당시엔 바람에 의해 이런 기묘한 현상이 만들어졌다고 여겨졌지만 실제로는 햇빛에 의한 것입니다. 태양의 빛이 눈에 울퉁불퉁하고 튀어나온 부분을 집중적으로 녹여버리는 것이죠.
이를 승화라고 하는데, 이처럼 눈이 액체 없이 순식간에 기화되는 현상이 벌어집니다. 고산에는 저기압이나 저온, 강하게 내리쬐는 햇빛이라는 환경이 갖추어져 있어 이러한 조건이 모두 갖추어졌을 때 참회하는 눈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만약 영상이 재미있으셨거나 공부가 되었다고 생각하신다면 좋아요를 잊지 말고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물론 채널 구독도 잊지 말고 부탁드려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